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괴 김정은이가 집권한 지 12년이 된 북한. 지금 북한은 최악의 식량난, 경제난, 외화난, 에너지난에 지금 인민들은 고난의 행군보다도 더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속에서도 북괴 김정은이가 오로지 북괴 김정은 정권 체제 유지만을 위해 핵개발과 미사일 개발, 미사일 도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현재 양욱 전문위원이 김정은이가 왜 몸부림을 치고 있는지에 대한 그 이유, 태영호 국민의힘 의원이 김정은 전쟁 준비의 그 본질이 무엇인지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당 중앙군사위원회 확대회의에서 전쟁 준비를 더 공세적으로 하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손가락으로 지도 위에 한국 수도권을 가리키는 김정은의 사진도 공개가 됐지요. 한국의 전문가들은 자신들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려는 김정은의 몸부림입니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북한 관영 매체는 10일 전날 당 중앙군사위원회 제8기 7차 확대회의에서 공세적인 군사적 대응안을 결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관영 매체에 따르면 김정은이는 이 자리에서 전쟁 준비를 더욱 공세적으로 해야 한다라며 군사행동 지침을 시달했습니다. 이 매체가 공개한 사진에는 김정은이 회의장에 내걸린 한국 지도 중 수도권 주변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지시하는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양욱 아산정책연구원 연구위원은 자유아시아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에 밀리지 않고 있으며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대내에 전달하기 위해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양욱 연구위원은 그 이유에 대해, 김정은이가 왜 몸부림을 치는지 그 이유에 대해 가장 큰 계기가 된 것은 워싱턴 선언이라며 워싱턴 선언 이후 특히 한미 핵협의그룹의 출범, 미국 전략 핵 잠수함 SSBN 부산기지 입항은 북한 김정은에게 상당한 공포로 다가왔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양욱 연구위원은 북한 전승절 70주년 기념 열병식에서 강순남 국방상이 핵전쟁 등을 거론하며 미국에 대한 투쟁을 강조한 것. 최근 김정은이가 군수공장들을 시찰하며 전쟁 준비를 위한 현대화를 언급한 것도 같은 내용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라며, 메시지가 세지는 이유는 한미의 북한 핵 억제 태세가 높아지고 이것이 북한에게 공포로 다가오기 때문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양욱 아산정책연구원 연구위원은 북한 김정은과 그 추종 세력들, 자신들이 소위 말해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굉장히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북한의 메시지가 세지고 하는 것은 한미의 소위 북한 핵 억제 태세가 상당히 높아졌고 이것이 북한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협으로 느껴지고 공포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전쟁 계획이나 작전 계획은 <clears throat> 은밀하면 은밀할수록 더욱 효과가 큰데 김정은이는 일부러 보여주는 식으로 사진을 내보낸 것은 <clears throat> 그만큼 김정은이가 한미의 선제 타격에 대해 불안감을 갖고 있다는 반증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정은과 북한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전술 핵 무기를 통해 억제력을 행사하려는 방편으로 이번 보여주기식 메시지를 전했다라며 김정은의 이러한 몸부림은 한마디로 무엇이다? 다급한 김정은의 현 주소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태영호 국민의힘 위원도 이날 보도 자료를 내고 김정은의 전쟁 준비에 대한 소상한 본질을 드러냈습니다. 태영호 국민의힘 위원은 북한 주민들의 관심이 태풍에 쏠려 있는데 갑자기 김정은이가 전쟁 준비에 만전을 기하라는 뜬금없는 지시를 하다란 것은 지금 현재 북한 경제 악화와 기후 재난으로 높아질 북한 주민들의 불만을 김정은이가 외부 위협으로 잠재우려는데 의도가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태영호 위원은 북한에서는 민생이 아무리 어려워도 김씨 일가는 핵 개발만 잘하면 된다는 것이고 최고 존엄은 책임지지 않는다라며 이것이 김씨 일가의 통치 방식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저의 내부 소식통도 본질적으로 뭐라고 지적을 했습니까? 김정은이가 지금 준전시 상태를 선포를 하고 이 전선군단, 4개 군단 전선군단에게 강력한 대처를 지시를 한 이후에 지금 한바탕 난리가 났다라고 전했죠. 지금 현재 북한 인민들의 식량난이 뭐 장난이 아니죠. 북한 군인들도 지금 얼마나 먹을 게 없어서 지금 휴전선 민경이 아예 쑥대밭이지 않았습니까? 이런 속에 김정은이가 이렇게 강조하는 전쟁 준비의 본질이 무엇이다? 양욱 연구위원은 끝으로 향후 북한이 기존의 방어 훈련 형태가 아니라 한반도 등을 공격하는데 중점을 둔 훈련을 진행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바라봤습니다. 어찌되었든 우리는 자나깨나 한미동맹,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을지훈련을 뭐라고 보고 있다? 북침 전쟁 연습으로 규정을 했는데 저의 WTR 내부 소식통은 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한미연합훈련, 한미일 연합훈련 계속 지금 최고조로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북한의 김정은 육해공군은 1년을 견디지 못한다라고 강조하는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북괴 김정은 멸망, 북한 동포들을 해방할 수 있는 자유북진 통일의 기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저 북한의 김정은, 김여정, 요 백두혈통 뱀대가리만 딱 잘라버리면 북한은 이미 자본주의입니다. 자본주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열공.